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원래 낮에는 방송을 안 키거든요. 근데 헬다이버스에 지금 일루미닛이 저기 추가됐다고 들어서 이거 못 참거든? 일루민 갑자기? 미친 새끼들이 진짜? 이런 식으로 할 거야 진짜? 어, 진짜 돌아왔네? 근데 왜 안 돼? 아, 닫기 눌러야 되는구나. 잠깐만. 일루미닛이 지금 갑자기 나와가지고 잠시만요.
Good evening. I'm your host, Coretta Kelly, with breaking news. In a shocking development, the anti-democratic aliens known as the Illuminate have been confirmed as responsible for multiple simultaneous attacks across the galaxy. The advanced and highly xenophobic beings
그죠, 잠시만. 그 지금 원래 방송 할랬는데요. <laughs> 아니, 지금 배달시켰는데 지금 막 와가지고 밥 좀 먹고 한 두 시 반에 다시 들어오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네, 두 시 반? 두 시 반은 너무 오래 걸리나? 두 시 십 분 정도에 다시 켤게요. 이게, 예, 죄송합니다. 밥이 와가지고. 그리고 이 네모칸 이거 왜 생기는 거야, 이거? 이거 뭐지? 이 네모 뭐죠? 난 이런 거 여기 뭐 한 게 없는데? 이게 뭐야?
뭐지? 잉? 이거 아닌데? 뭐가 생겼는데 지금 여기 화면에 이게 뭘까요? 방송 좀 이따 켤게요. 아, 이제 배달, 배달 온 타이밍이 너무 이상해서. 네, 좀 이따 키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